자, 십이 번 문제 풀겠습니다. 십이 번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에서 이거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이죠. 미분에서 접선의 방정식이고 지금 일을 넣어봤더니 그 위에 있는 점이 아니에요. 밖의 점이에요. 접선의 방정식은 위의 점, 기울기, 밖의 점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밖의 점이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. 물론 공부하기도 제일 까다롭죠. 특히 이 부분을 좀 정성스럽게 푸는 방법을 연습을 해두세요. 이게 이 학년에서만 나오는 내용이 아니라 삼 학년에서는 좀 더 심화가 되어서 활용이 되는 문제들이 많으니 요거는 정확하게 연습을 일단 해둡시다. 일단은 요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. 뭐 크게 그래프 그리는 게 의미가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지만 모든 미분 문제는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보라고 했죠. 그래프 그리는 게 잘 안 되는 사람은 연습을 꼭 해야 합니다. 자, 요 식이 어떻게 되나 봤더니 좀 볼까요? 마이너스에, 그죠? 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요. 그리고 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분의 십삼 뭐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콤마 뭐 사분의 십삼 정도 되는 값에서 꼭지점을 갖고 이차함수 곡선이 여기 삼 정도 되는 값에서 이렇게 되는, 예, 이런 이차함수 곡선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일단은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일 콤마 사야. 일 콤마 사면 뭐 한 이 정도 된다고 칠까요? 여기서 접선을 그을 건데 접선이 이렇게 하나 그려질 것 같고, 맞죠? 또 하나는 이렇게 접선이 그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자 그러면 요거에 뭐 x절편이 있을 텐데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. 이게 일단은 기본적인 문제의 폼이네. 그지? 자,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밖의 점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어떤 그런 패턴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뭘로 할까요? 예, 빨간색 쓰겠습니다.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접점을 잡으면 되는데 우리 요 접점을 뭐라고 할 거냐면 선생님이 t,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이라고 할 거야. 괜찮습니까? 자, 요것도 한번 미분을 좀 해놓을까요? 자, y prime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. 자, 그럼 이거의 접선의 방정식을 일반화시키세요. Y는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t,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. 어때요? 괜찮습니까? 괜찮죠? 요 점이 뭘 지난다? 자, 이번에는 파란색 쓰겠습니다.
요 점이 일 콤마 사를 지난다 해서 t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t에다가 일 콤마 사를 넣으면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사를 넣는 거죠. 자, 연산을 해서 t가 뭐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 좀 합시다. 사는 자, 자, 요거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에 맞죠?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 이렇게 돼요. 괜찮, 괜찮죠? 자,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넘기면 t 제곱이 되고요. 괜찮습니까? 예, 그리고요. 이 마이너스 t 플러스 t 없애고요. 이거 넘기면 플러스 이티 되고요. 자, 이렇게 돼서 는 영 이렇게 되네요. 음, 맞나요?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t 제곱 t 제곱. 다시요. 아니, 아니요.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요. 다시 한번. 여기 플러스가 되고, 맞죠? 그럼 t제곱, 여기에 마이너스가 되네요. 마이너스 이티제곱 영 이렇게 돼서 t는 영 또는 이가 돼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 점의 좌표, x좌표가 영이 되는 거고, 뭐 요 점의 x좌표가 이가 된다. 뭐 이렇게 보는 거죠. 괜찮죠? 자, 그러면 자, 그러면은 이제 영을 넣었더니 요 직선식은 얼마가 나오냐면, 자, 여기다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요 직선식에 영을 넣었더니, 그죠? y는 어, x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고요. 그죠? 여기다 이를 넣으면, 이번에 이를 넣으면 요 식, 이번에 요 파란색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y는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네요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면 여기 칠까지 올라가나 보다. 그죠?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거의 x절편이 필요하죠, 우리가. 자, 요거의 x절편은 마이너스 삼이고 요거의 x절편은 삼분의 칠이니까, 자, 요 길이가 삼분, 삼분의 칠에서 마이너스 삼을 뺀 값 삼분의 십육이 되고요. 요 높이는 사가 되고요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육 곱하기 사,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입니다. 예, 정답은 삼 번이에요. 예, 중요한 문제니까 연습 충분히 합시다.